안녕하세요. 안철쌤입니다 아, 영어 속담 시리죠. 제 2강 한번 천천히 재미있게 보겠습니다. 에, 에, 자, 그러면 <laughs> 에, 좀 어려운 말이네요. 내리 사랑은 있어도 치 사랑은 없다. 즉, 부모가 자식을 끔찍이 생각하는 만큼 자식은 부모를 생각하지 못한다. There's no, there's love, there is love downward, but No love upwards, d o w n w uh, a r d love는 있으나 upwards 사랑은, love는 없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에, 우리 흔히 뭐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그럴 리가 있겠느냐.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에서도요. 장담하마 I guarantee that. 또는 you bat 이런 표현 i name it 이런 표현도 있지만 모자를 씹어 먹겠다 i will eat my hat 라든지 성을 바꾸어 버릴 것이다 i l l change my family name 이런 표현도 쓸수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 우리말에 에, <laughs> 냉수 먹고 속 차려라 영어에서는 뭐냐면은 에, 깨어나, 깨어나, 커피 냄새 맡아라. 좀 어려운 말이죠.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우리 운명 공동체, 너나 할거 없이 뭐 남녀노소, 공히 예외 없이 이런 표현 영어로서는 뭐냐 하면은 에, 우리는 같은 배에, we are all in the same boat. 이런 표현을 쓰게 되겠습니다. 어, 너의 행복이 나의 불행이요. 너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다. 제로섬제로섬 게임이 되겠습니다. 한 사람의 육고기는 한 사람의 독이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한 사람에게는 쓰라린 독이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One man's meat is another man's poison. 이렇게 됩니다. 에, 자, 그 다음에 우리, 에, 그런 말이 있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라. 아, 미리 좀 살펴서 일을 하자. 그런 뜻인데요. 에, 뛰기 전에 발을 잘 살펴보자. watch your step before you leap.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야, 그거 누워, 떡 먹기다. 이런 표현이 있죠. 너무 쉽다. 아, 영어로 piece cake. It's a piece of cake. 이렇게 하면 되고 어, 뭐 땅집고 헤엄치기다뭐 여반장이다. 손바닥을 뒤집다. 뭐 이런 일이죠. 어, 파이만큼 쉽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it's as easy as a pie. 이런 표현을 쓰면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laughs> 에, 조금 어려운데, 누워서 침 뱉기다. 동족 방뇨, 뭐, 온발에 오줌 누기. 뭐 이런, 어, 뜻도 있습니다만은. 당신의 발 위에 오줌을 누워. urinate on your feet. 이런 표현을 쓸수 있습니다. 눈에 가시 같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래서, pain in the neck. 특히, 뭐, 우리가 독감에 걸려서 목이 아플 수도 있고, 또, 우리 생선 가시가, 우리 목에 걸려 있는 상태, 또, 눈에 가시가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pain in the neck라든지, 가시, 목이죠. 어 그런데 눈 안에 가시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A thorn in the eye 이런 표현을 기억하시 바랍니다. 그러면 목에 가시는 안 되느냐? 안될 수는 없겠죠. A thorn in the neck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넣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르죠. 그래서 better than 아, better late than never. 결코 하지 않는 것보다는 늦은 게 낫다. 이런 뜻이죠. Better late than never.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에, 우리 그런 말 하죠. 어, 늙은 계획에 새 재주를 가르칠 수 없다. 즉, 늙은 사람들의 평견, 어, 오만을 깨트리기 어렵다. 하는 그런 뜻인데요. 에, 따라서 당신의, 당신은 어, 늙은 개에게 새 트릭 제주죠. 제주를 가르칠 수 없다. You can't teach an old dog uh, new tricks. 이런 표현을 쓰면 되겠습니다. Die hard 하는 것은 없어지기 힘들다 이런 뜻인데요. Old habits die hard. 세살 버릇 여든 간다. Old habits die hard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에, 계속해서, 막상, 막하, 난형, 난제, 비장 파장, 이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뭐, 시소게임 이런 것도 있고요. 에, 영어로는요, 그냥, 에, 우리가 달리 할때 어깨가 거의 비슷하게 들어온다 해서, neck and neck game, 이렇게 해도 되고요. fit for tat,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fit for tat. fit for tat입니다. 삐까삐까 한다. 뭐, 그런 뜻인데요. S, 서 어, pet for tat. t 하면, 막상 막하. tit for t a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달이 참임 기운다. 하는 표현들 많이 알죠? 화문의 11용이요. 달도 참임 기운다. 권불 1년이다 뭐, 이런 표현도 있고, 성자 필쇄. 이런 표현도 있죠. 거자필반, 뭐 회자정리, 뭐, 이런 표현도 있고요. 어, 속담 영어에서는요, 모든 밀물이 썰물을 가진다 해서, every flow has its app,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flow tide가 밀물, app tide 하면 썰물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달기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영어로 하면 chicken and egg, chicken and egg question이라고 합니다. 정답을 알수 없는 아주 헷갈리는 문제. 그 다음에 속담을 에, 보도록 하죠. 자 조금 뭐 어려운 표현들도 있네요. 어, 한번 창녀는 영원한 창녀이다. 아. 도둑에 때는 벗어도 환양년에 때는 못 벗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그만큼 몸파라 쉽게 사는 창녀의 근성을 버리기가 힘들다. 그래서 창녀는 영어로 엄뭐 많이 씁니다. 비치도 있고. 여기서는 w a r 을 쓰겠습니다. once a war, ever a war. 이런 표현을 쓰시기 바랍니다. 에, 언론에서 주로 사용하는 장르는 prostitute라고 합니다. prostitute. 에, 계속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감에 든 쥐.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물 밖에 나온 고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fish out of water. 이렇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돈이 최고다 하는 속담 많습니다. 뭐니 뭐니 money 해도 뭐니가 최고다. 자, 그렇다면 영어에서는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돈이 모든 것에 대답한다. money answers all things. 하는 표현과 돈은 매일, 매일, 말을 하게 한다. money makes the mail go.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또, 돈이 말을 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money talks와 돈이 전부다. money is everything, everything. 이런 표현도 쓸수 있겠습니다. 돈보다 신용이 낫다 하는 표현은요, credit is better than gold 라고 합니다. 자, 돈이 돈을 번다. 이거는 결국 돈의 어떤 보는적 축적, 어느 정도 종자돈이 있으면 돈 벌기가 아주 수월하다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돈이 돈을 낳는다 하는 표현은요, 돈이 돈을 땡긴다. 자석처럼 땡긴다. 그래서, money draws money. 또는 money begets money. 이런 표현을 쓰고, 그것도 생각이 안 난다 하면, money makes money. 이렇게 해서, 돈이 돈을 만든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돈이 만악의 근본이다 이럴 때는요 돈이 원수다 그런 뜻인데요. Money is the root of all evils라고 합니다. 돌다리도 두들겨라 이 말은요 아까 했죠. Watch your step before you leap도 좋고 그냥 Look before you leap 이런 표현도 좋겠습니다. 뛰어내리기 전에 한번 살펴보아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동정과 사랑은 가깝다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akin to 라는 표현 pity is akin to lover akin이 생각 안 나면 close pity is close to lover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자그 다음에 아, 조금 어려운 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뇌로 주고 말로 받는다. 크게 당한다는 뜻인데요. 어, 바람을 심었더니 소용돌이를 수확했다. 그런 뜻입니다. 어, to sow the wind and reap the war wind. 좀 어렵습니다. 어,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더욱 원하게 된다. 다다익선 주마가편이다. 사람의 욕심에는 끝이 없구나. The more a man has, the more he desires. 이런 표현이 있고 다다익선, the more, the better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 즉 가치를 모르는 자에게는 얘기도 하지 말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개발의 주석 편자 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만은 돼지들 앞에 진주를 던지면 그냥 먹어버립니다. Don't cast pearls before swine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Knock at the door and it will be opened. 이런 표현 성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손뼉도 맞아야 소리가 난다. 이 말은 싸움에는 상대가 있으며, 손발이 맞으면 일이 잘 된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탱고를 하는데 두 사람이 필요하다. It takes two to, to tango. 탱고를 추기에는 두 사람이 필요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뒷간에 갈증 마음 어, 그리고 올증마 다르다. 이 말은 똥누로갈때 마음 올때마 다르다. 이 말은 사람이 에, 마음이 간사하게 시시각각으로 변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위험이 사라지면 신은 잊혀진다. 위험할 때는 신이여 한 번만 살려주소서 하다가 다시 살게 되면 그냥 신을 어, 무시하게 됩니다. Danger past, got forgotten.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에, <laughs> 자 우리 말과 아, 아 그렇죠? 찢어지게 가난한 상태를 영어에서는요, as poor as a church mouse. 에, 교회가 상당히 인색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지처럼 불쌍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똥 묻은 개가 어, 개가, 겨 묻은 개나무를 한다. 이 말은 결국 뭐냐면, 자신의 허물은 12가지이면서, 하나 허물, 남의 허물이 하나인데, 마구 비난한다, 그런 뜻이죠? 아주 이기적 판단이 되겠습니다. 뚝배기가 주준자 보고 검다고 한다. The pa calls the cattle black. 주준자가 검어야 얼마나 검겠습니까? 자, 계속해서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뚝배기보다 장맛이 좋더라. 외양보다는 내용물이 좋다. 영어로는, 에, <laughs> 당신은 결코 어, 책 표지로서 책을 판단할 수 없다. You can't tell a book by its cover. 이런 표현을 쓰고 반짝인다고 다 그만 아니다. All is not gold that glitters. All that glitters is not gold. 이런 표현도 쓸수 있습니다. 자 우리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하는 표현 있죠. Where well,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이런 표현은 꼭 알아두시기 바라고. 로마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Rome was not built in a day.라는 게 있죠. 어, 공든 탑이 무너지랴 이런 표현도 되겠습니다. 어, 끊임없는 낙수물이 바위를 뚫려 내는 표현도 있었죠. Constant dropping wears away a stone. 하는 표현도 있고. 작은 도끼질이 큰 참나무를 쓰러뜨린다 Little Strokes, Fair, Great Oaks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삶이 있는 한 희망이 있다. As long as there is a life, there is life, there is a hope. 이때는 뭐, all 를 써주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 <laughs> 165번 보시면, 로마에 가면 로마의 풍습을 따라. When in Rome, do as the Romans do. 로마에 가면 로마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하여라. 시류에 수응하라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마지막에 웃는 자가 가장 크게 웃는다. 끝이 좀 좋다. All is well. That ends well. 이런 표현이 좋고요 <laughs> He who laughs last, laughs best. Uh, he who laughs last, laughs best. 이런 표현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말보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행해지는 것보다는 말되어지는 것이 더 쉽다. Easier said than done. 이런 표현이 좋고요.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다. Saying is one thing and doing is another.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을 물가로 데려갈 수 있어도 물을 억지로 먹일 수 없다. 당연하죠? 억지로 시켜서 잘 되는 일이 별로 없습니다. 스스로 자발적으로, 의욕적으로 하는 일만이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자, 당신은 물가로 말을 끌고 왔습니다. You can lead a horse to water, but you can't make him drink it. 물을 마시게 강요할 수 없다. 자, 계속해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 <laughs> 탐욕은 끝이 없다. 말타면 경마 잡히고 싶다. 그래서 어, 탐욕은 한계가 없다. greed, greed has no limits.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laughs> 에, 말 한마디에 천양빛을 감는다 하는 표현은요, 영어에서는, 에, 좋은 혓바닥이 좋은 무기다. A good tongue is a good weapon. 이라고 하면 되겠어요. 자, 계속해서, 좋은 번보기가 교훈보다 낫다. 이런 표현은요, 영어로 example is better than precept. precept가 교훈입니다. 매를 아끼면 아이가 못쓰게 된다 고운 자식 매로써 어, 미운 자식 떡 하나 더 준다 그런 표현이 되겠는데요 어, 작대기를 아끼면 spare the rod 아기를 망친다 and spoil the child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laughs> 예, 아까 했죠? 먼 사촌보다 가까운 이웃이 낳았다 할 때는요. <laughs> 멀리 있는 사촌은 a distant cousin이 되겠습니다. Our good neighbor is better than a distant cousin이라고 하면 됩니다. 메뚜기 한철일 때 모든 개도 자신의 날이 있다. Every dog has its day. 자그 다음 뭐로 <laughs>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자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다 The end justifies the means 하면 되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All roads lead to Rome. Rome 하면 됩니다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이다 하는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무지가, 무식이 인생의 평화이다. Ignorance is the peace of life. 이런 표현이 좋습니다. 선모당이 사람 잡는다. 작은 지식이 위험하다. The little knowledge is a dangerous thing. 하면 되죠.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는다. He that knows nothing d o u b t nothing. <laughs> 사공이 많으면 <laughs> 배가 산으로 올라간다. Too many cooks spoil the broth. 너무나 많은 <laughs> 요리사가 국을 망친다. 무는 개는 짖지 않는다. 즉큰 일을 부리는 자는 조용히 추진한다. A barking dog never bites. <laughs> 무소식 희소식 No use is good news. <laughs> 나쁜 소식이 빨리 퍼진다. Ill use runs apace. <laughs> 나쁜 소식 Bad news travels fast. <laughs> 나쁜 소식이 <laughs> 날, 으흥, 날개를 날 가진다 Bad news has wings <laughs> <에>, 무사식 <laughs> 상팔자라고 있는데 에, 재산이 적으면 걱정이 적다 Little goods, little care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들은 물과 기름 같다 즉겨은지간이다 they get on 지낸다 like cats and dogs 개와 고양이처럼 지낸다 they get on they get on like cats and dogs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로 잡으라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한다 다급하면 무슨 짓이든 한다 a drowning man will catch at a straw 이렇게 해서 이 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